뭐라고 하냐면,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한다. 주님 없이 내 안에 주님의 만난 거, 주님의 교제가 없이 잘 되면 그 잘 되는 것 때문에 내 영혼이 망가집니다. 죄짓기 쉽다는 말이죠.
음.
예, 내 영혼이 잘 되기 바랍니다. 2021년 우리가 각 붙들고 갈 말씀이에요.
네.
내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에 잘 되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강건하게 원한다.
아멘.
아멘.
강건. 그러니까 복을 줬는데 복을 지켜야죠. 얼마나 큰 복이에요. 나 같은 죄인 살린 주님의 은혜잖아요. 그것을 지키는 거예요. 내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게 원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강건해지느냐? 세 가지. 첫 번째, 기도. 자, 24시간 기도하십시다.
아멘.
항상 주님이 이게 참 힘들지만 괜찮아요. 더 중요한 것은 그 기도의 삶은 내가 시간과 장소가 있어야 된다. 골방. 지민이 집에 가면 요즘 너희들 축복 많이 받잖아. 근데 언제부터냐? 지민이 방에 워룸, 전쟁의 방이 있어요. 그것은 기도의 방, 지민의 전쟁의 방. 그 이후로 지민이가 막 나는 이렇게 이렇게 옆에서 보잖아. 엄청나게 축복 많이 받아요. 근데 숙제가 뭐냐? 지켜야 된다. 두 번째, 주님과 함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근데 듣고 순종하기 전에 뭐가 있냐? 결단. 말씀을 듣고, 듣는다는 것은 소리로만 듣는 게 아니고 깨닫는다. 많은 사람 똑같이 듣잖아. 근데 깨닫는 사람 별로 없어요. 누가 깨닫느냐? 사모하는 자가 깨닫는다. 그러면 깨닫으면 뭐하니까 결단한다. 아멘. 그게 아멘이거든요. 결단한다.
음.
그러면 이제 순종한다. 그럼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냐? 자꾸 읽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 많이 외워. 숙제가 뭐냐? 우리 사무실에는 어떻든지 뭐 말씀 외워라. <laughs> 무슨 뜻인지 몰라 외워라. 그러니까 어느 타임에 딱 성령께서 역사하기 시작하면 그 말씀이 내 안에 풍성하게 영적인 부자가 되는.
네.
세 번째 뭐냐면 예배. 삶의 예배입니다. 모든 일을 하는데 크리스찬들은 일을 일이라 하지 말고 예배로 합시다. 하다못해 청소하는 일이라면 예배하는 것처럼 나를 통하여 이 길이 깨끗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생활 예배. 그리고 여러분 교회에서 다 비대면 예배하잖아요. 그때 보세요. 대면 예배나 비대면 예배나 우리는 똑같아야 됩니다. 영적인 긴장감, 은혜와 감사가 대면할 때나 비대면할 때나 똑같아야 되는데 비대면할 때 빨리 깨달으십시오.
음.
내가 왜 이렇지 하고 빨리 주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십시오. 하나님, 은혜가 떨어졌네요.
아멘.
이게 예배적 삶이에요. 그렇게 꼴방의 기도가 있어야 되고, 그렇게 삶의 예배가 있어야 되고, 그렇게 여러분 안에 여러분을 지키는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시간 결단합시다. 자신과 싸워서 이기겠습니다. 꼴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지만 저부터 할게요. 예, 저희 사무실에서 매일 기도해요. 우리 집사람과 함께. 또 상진 지민이도 사역 없으면 매일 와서 같이 기도해요. 선한능력으로 올해는 선한 능력으로 이깁시다. 성령으로 이기고 말씀으로 이기고 기도로 이깁시다.
아멘.
주 선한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2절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2절 한 번 더 할게요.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3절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능력으로
선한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님만 의지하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아멘.